안녕하십니까, 여주제일중학교 학생 여러분. 오늘 수상 정담회를 맞이해서 오늘 바쁘신 우리 여주 시장님 모시고 귀한 말씀 듣기로 했습니다. 앞에 계신 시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주시, 여주제일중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주 선생님, 제가 인터뷰할 때 안 떠는데 우리 그 아주 팟팟한 학생들과 이게 함께 한다는 생각이니까 가슴도 좀 설레면서 약간 떨리나 봅니다.
네. 네.
<laughs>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요즘 코로나십구로 참 그 온 나라가 참 힘들지요. 어, 또한 여주에 지금 조류독감이 발생해서 시장님께서 동분서주하시면서 굉장히 바쁜 나날을 보내고 계십니다.
네.
그런 와중에 우리 여주제일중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주셨어요. 학생들한테 제가 몇몇 가지 질문 사항을 먼저 받아왔거든요.
네.
그래서, 어, 제가 한 문, 어, 문제, 어, 문제를 하나씩 내드리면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 이제 질문을 앞서서 제가 좀 시장님에 대해서 좀 찾아봤어요.
네.
그랬더니, 어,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자치발전대상 기초자치단체장 부문 대상을 받으셨더라고요.
아, 네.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쳐보세요.
고맙습니다. 네.
어, 또한 이천이십 년 전국 지방자치단체 평가 종합 일 위를 우리 여주시청이 했어요. 그것 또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학생들이 지금 궁금해하는 첫 번째 것은요. 시장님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그 멀고 또 어려운 그런 직책이라고 저희가 느껴지거든요.
네.
시장님이 주로 하시는 일은 어떤 업무가 있으신가요?
뭐 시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어, 우리 일상생활에서 보면, 그러니까 학교까지 갈 때를 보면 아침에 일어나면 뭐 밥도 먹어야 되고 또 집 밖에 나와서 차도 타야 되고 차 타고 학교 가고 학교에 가서 공부하고 다시 또 학원도 가고 부모님 만나서 잠자리 들잖아요. 이게 하나의 생활이죠. 여주 시민들이 삶을 일어나는 그 모든 일을 하는 것이 여주시의 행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여주제일중학교 학생들이 생각할 때 이렇게 훌륭하신 시장님은 중학교를 다니실 때는 어떤 꿈이 있으셨나 참 궁금할 것 같아요.
네. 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네.
아무 생각 없었어요.
<laughs>
그게 뭐냐면요. 어, 그냥 얘기할게요.
네.
엄마가 밥 사주면 그때 우리는 도시락 싸가지고 갔어요. 도시락 싸가지고 가서 친구하고 밥, 밥 이게 참 원래 얘기대로 하네요. <laughs> 도시락 까먹고요. 그 다음에 도시락 까먹고 나면 운동장에서 공 차고요. 그 선생님 안 보이는 데서 몰래 이상한 짓도 하다 걸려서 손 들고 있었고요. 그리고 공부하기 싫어가지고 하, 내일 시험인데 어떻게 하나, 나 진짜 시험 안 봤으면 좋겠네. 시험 스트레스 때문에 아주 그냥 어쩌지 못하고요. 시험이 끝나면 너무 좋은데 이제 성적표 나오면 또 아, 이것도 성적이 어떠나 이런 고민했었고요.
아, 네.
그게 다예요. 그다음에 뭐 꿈이라고 하면 이제 교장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누가 어머니나 아버지나 또 주변 분들이 너 꿈이 뭐야 꿈이 뭐야 그러면 아 저는 말 타고 다니는 여행가가 꿈입니다.
네.
뭐 이런 얘기는 했었는데 그때는 뭐 꿈이 뭐야 그러면 뭐 이- 그런 얘기를 했었죠.
네.
그래서 제가 보면 뭐 특별히 뭐 이렇게 거대한 꿈이 있다기보다는 이렇게 노는데 정신이 없었고 누가 네 꿈이 뭐야 그러면 어 내 꿈이요?
네. 네.
아, 꿈이요? 어제 꿈 안 꿨는데요? 뭐 이럴 정도로 그렇게 뭐 똑똑하지 않은 그런 저의 중학교 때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 우리 학생들 굉장히 좀 마음이 편해졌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런가요?
아, 이렇게 훌륭하신 시장님도 어, 중학교 때는 나와 별로 다른 게 없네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저희도 학교에서는 학생들한테 꿈을 가져야 된다, 진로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라고 얘기는 하지만 사실은 중학교 때는 많이 노는 게 또 그 좋다고, 이렇게 노는 게 그냥 노는 것이 아니라 열심히 뭔가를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찾아서 어, 노는 것이 참 주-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런데 학교 현실은 사실 성적으로만 잣대를 하다 보니까 어, 그게 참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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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시장님 말씀, 어, 저 또한 여러 가지로 좀 느끼게 하는 귀한 말씀이셨습니다.
<laughs> 네.
아, 그리고 어, 다음 질문은요.
네.
현재 여주 시민을 위해서 가장 중점을 두고 추진하고 계시는 일은 어떤 게 있으신가요?
뭐 지금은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코로나십구의 확산 방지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어, 안타깝게도 지금 이 방송 나올 때는 어떨런가 모르겠는데 지금 지역사회 감염이 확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어, 단지 이게 우연히 발생된 게 아니라 사실은 기후위기의 하나의 결과물이거든요. 그래서 코로나십구를 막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또 하나는 기후, 기후위기를 막는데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우리 여주가 굉장히 청정 지역으로 그 꽤 오랜 기간 동안 코로나가 없는 지역으로 어, 지내왔었잖아요.
네. 네. 네.
거기에는 또 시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시청 직원들이 애를 써주셔서 그렇지 않나 생각하고 있고요.
네. 네.
학생들이 지금 학교에 삼분의 일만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도 다 전체가 다 나와서 시끌벅적하게 학교 다니던 때가 얼마나 행복했던 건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시절인데요.
네. 네.
어, 계속 이렇게 또 해- 애써주시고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어, 앞으로의 포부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근데 앞으로의 포부는 지금의 문제를 해결하는 일입니다. 코로나십구의 문제를 해결하고 또 앞으로 이제 기후변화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요. 기후변화 문제를 좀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우리 중학교 학생 여러분들, 그리고 또 더 어린 우리, 우리 미래 세대들이 진짜 걱정해요. 그래서 지금에서는 뭐야? 우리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거, 쓰레기를 줄이는 거, 이것이 우리의 생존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저의 미래의 포부고요. 이건 저 혼자만의 풀어갈 수는 없는 거고, 지금 계시는 여러분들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코를, 코를 손가락 꽉 막고 있어봐요. 얼마나 버틸 수 있어요? 못 버티죠? 이게 공기의 중요성입니다. 여러분들 물을 안 먹고 있어봐요? 얼마나 계실 수 있어요? 이게 물의 중요성입니다. 여러분들 만약 식사를 드시지 않고 있어봐요? 얼마나 계실 수 있어요? 며칠 못 버틸 겁니다. 따라서 공기가 깨끗한지, 물이 깨끗한지, 땅이 깨끗한지, 먹을거리가 깨끗한지, 이런 고민을 하는 것이 앞으로의 우리의 과제이면서 포부가 돼야 되는데요. 이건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가 공기가 깨끗해지고 또 물이 또 깨끗하고 이런 환경이 좋아지는 것이 누군가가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작은 실천으로 그것을 이루어갈 수 있다라는 굉장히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네. 네.
어, 마지막으로 우리 여주제일중학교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조언이나 어떤 말씀 있으시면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조언하는데 주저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은 여러분입니다. 제가 자칫 조언을 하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살아야 되는 사람으로 제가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이걸 제일 두려워합니다. 동일하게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이래라 저래라 얘기하는 것에 저처럼 좀 고민하면 어떨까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꼭 부탁드리는 것은 졸려오면 주무십시오. 그리고 선생님이 이러잖아요. 야, 공부해야지. 그러면 제가 얘기했다고 그랬어요. 졸려오면 자는 게 최고래요. 몸 보존하십시오. 그리고 배고프면요, 밥 먹으세요. 근데 까까, 아, 까까? 간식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몸이 안 좋으니까. 그래서 간식도 가끔 드셔야 되지만 친구들하고 수다 떨 때, 이야기할 때 간식 먹지만, 그러나 일상적으로 음식을 잘 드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잠 잘 자고 밥 잘 먹고 친구들하고 잘 노세요. 그리고 그렇게 기분 좋게 생활하세요. 그거, 그렇게 사시다 보면 여러분의 미래도 보이고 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희망도 보이고 활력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또 하나 얘기할게요.
공부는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자고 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공부지, 공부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잠 못 자면 안 되고, 밥 먹는 것도 줄이면 안 되고, 그리고 친구하고 노는 걸 줄여서는 안 된다. 마음대로 사십시오. 그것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그 우리 시장님께서 마음대로 하라고 지금 말씀하셨는데요. 그 마음대로에는 아마 책임에 따르는 그런 마음대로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어, 학생 여러분들 오늘 이야기를 잘 들었습니까? 어, 시장님께서 굉장히 바쁜 와중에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말씀을 여러 가지 해주셨는데요. 우리 학생들 오늘 시장님께서 해주신 말씀 잘 듣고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떠한 학생이 되면 좋을까 고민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오늘 시장님을 위해서 시장님 함자로 삼행시를 지어왔습니다.
네. 네. 아, 그러세요?
네.
<laughs> 네.
시장님께서 운을 띄워주시면 제가 부족하나마 좀 말씀을 해볼게요.
아, 좀 쑥스럽지만 제가 제 이름에 <laughs> 제가 큰 소리로 제 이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더, 쑥, 더 쑥스럽습니다. 네.
이,
이처럼 여주가 많이 발전하고 성장한 것은
항,
항상 여주 시민을 위해 애써주신 시장님 덕분입니다.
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여주제일중학교 학생 여러분들 멋져요.
감사합니다.
네, 멋지십니다.